잘 따진다. 이렇게 좋다니까 브로콜리가요.
추운 겨울, 한파를 물리치고 찾아온 특별한 손님, 브로콜리를 소개합니다. 전체 면적의 70% 이상이 황토로 이루어진 곳, 전남 무안입니다.
아유, 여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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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저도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오늘 그 브로콜리 만나러 왔거든요?
예.
예.
가만히 있는데요?
여기 있습니다.
어디?
브로콜리 여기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머, 진짜 브로콜리가 많네.
예, 예.
잎이 워낙 커서.
와, 세상에.
맞습니다.
야, 브로콜리가 이 풀 안에 꽁꽁 숨어 있었네요.
예. 이 이파리가 이 식물을 보고 있습니다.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브로콜리는 겨울부터 이른 봄까지가 제철인데요. 찬바람 부는 지금이 가장 달고 맛있을 때랍니다.
알맹이들이 엄청 많이 이렇게 모여 있어요.
예. 브로콜리는 원래 꽃입니다. 꽃을 우리가 먹는 거예요.
작은 알맹이들이 하나하나 다 꽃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저희는 그 전에 먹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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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세상에.
<laughs> 영양가치가 최고 많이 있는 것이 꽃이지요. 이 식물 중에.
그러네요. 저도 이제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요, 어머님.
예, 아이고.
아니, 수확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유, 방송국에서 오셨어요?
네.
우리가 이름을 숨고 우리가 밭을 메고 다 우리가 하거든요.
네.
우리 할망들이.
응. <laughs>
근데 이것이 전국으로 좀 나가갖고 좀 소득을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이렇게 된 김에 자랑 한번 쫙 해주셔요. 응.
이 브로콜리를 우리가 이렇게 따가지고 박스에 달고 담아서 사방이 전국으로 우리가 택배로 보내줄 수 있거든.
응. 아, 그래.
여기 사방의 브로콜리는 성경 무공해로만 아주 계속 우리가 밭을 메고 농약을 안 써.
응. 아. 어이.
그러니까 전국으로 이것을 좀 많이 이용해 주셨부사 하는 소리야.
말씀 듣고 있으니까 주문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부심이 느껴지시죠?
오, 세상에. 야. 우리 언니 브로콜리 홍보대사네요.
진짜. 그렇지.
이 시작하는지 알려줘야지, 이제. 이 친구, 이 친구.
그래, 그거를 잘라야 되겠네.
이 브로콜리 친구 잘라야겠다. 낫으로.
근데 저 브로콜리 줄기
잘라.
야.
단단하거든요.
야.
맞습니다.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오, <laughs>
<laughs> 와, 여러분, 제 첫 브로콜리 수확입니다.
와, 잘 잘리네.
어때, 뭐 꽃처럼 예쁘죠?
오, 참말로 잘 자르네.
<laughs>
이제 택배를 붙이려면 이것은 좀 잘라줘야 되잖아.
어머머. 응.
그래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딱 잘라가서 이제 이쁘게 잘라봐.
아,
아, 줄기도 한 번
그래갖고,
여기를.
더.
엄마, 아유, 됐다.
오, 됐다.
오, 짜자잔.
오, 잘 잘리네.
<laughs> 엄마, 저의 브로콜리 첫 수확이니까 브로콜리 꽃 어머니에게 드릴게요.
<laughs> 진짜 꽃다발 같네요.
아유, 내가 받아서 쓸까?
수국 같죠?
아유, 버시기가 받아야지. 방송에서 언니하고 고생했으니까 받아야지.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 제 첫 수확이니까 어머니한테 드릴게요.
첫째
브로콜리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가지가 여러 개 모여 녹색꽃 양배추라고도 불리는 브로콜리. 하나하나가 얼마나 크고 실한지 어머님이 자랑할 만하더라고요.
아니, 아버님, 소원이 있으시다면서요?
예, 6시 내 고향에 나온 것이 소원이었습니다.
아, 정말요? 아니, 왜요?
예. 앞으로 어떤 계획을 세웠냐면 땅이 밟으면 푹푹 들어갈 정도로 유기 함량이 많아갖고 작물을 씨만 뿌려도 자랄 수 있게 그런 토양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들이 먹으면 건강하고 좋은 식품이 나올 수 있더라고요.
게르마늄과 미네랄이 풍부한 무안 황토 땅에서 농민의 애정까지 듬뿍 더해져 탄생한 브로콜리. 요리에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서해안 청정 갯벌에서 잡은 뻘낙지와 영양만점 식재료 브로콜리를 함께 넣고 끓여주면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연포탕이 되고요. 초고추장 양념에 브로콜리, 낙지, 미나리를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면 새콤달콤한 브로콜리 부침 완성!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인 브로콜리 채소 볶음과 브로콜리가 쏙쏙쏙 박힌 계란말이까지 겨울철 잃어버린 입맛 살리는 브로콜리 한 상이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확실히 밖에가 추우니까 이렇게 밥 먹는 시간이 너무 기다려져요. 그죠?
그래.
네. 어떤 거부터 먹어봐요?
낙지 같이 곁들여서 먹어야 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낙지하고 초무침하고 그 브로콜리하고 같이 먹어야 돼.
오.
야, 이거 뭐 맛있겠는데요?
아우, 그럼요. 막 먹기 전부터 실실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엄청 맛있지?
엄마 엄청 맛있어요. 두 개가 아주 그냥 식감이 폭발이에요.
그러면 조화가 되어갖고 아주 같이.
국물 맛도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그런 게 전국으로 이것이 특대가 되어갖고 많이 팔리게 부탁합니다. 내 고향 6시에서.
부탁합니다, 여러분.
부탁합니다.
<laughs>
네, 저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내 고향 6시 브로콜리 화이팅!
<laughs>
화이팅!
브로콜리로 겨울 밥상 건강하게 차려보세요. 지금까지 광주였습니다.